류중일 전 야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전 며느리의 처벌을 촉구하는 국민청원을 국회에 올렸습니다. 류 전 감독은 전 며느리 A씨가 고등학생 제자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한 살인 손자를 호텔에 동행하게 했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가족에게 큰 상처를 남겼다고 밝혔습니다. 사건은 A씨가 교사로 재직하며 학생 B군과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호텔에서 성적 행위를 하고 당시 한 살이던 아들을 동반한 혐의로 시작되었습니다. 전 남편 유씨는 A씨를 고소했지만 서울 남부지검은 증거 불충분으로 혐의 없음 처분을 내렸습니다. 검찰은 두 사람의 관계는 의심되지만 B군이 만 십팔 세가 되기 전 성적 행위가 있었는지 입증할 근거가 부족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류 전 감독은 전 며느리가 고삼 학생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고 손자를 호텔에 데려간 사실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물증으로 호텔 로비와 식당 등에서 A씨와 B군이 포옹과 입맞춤을 하는 씨씨티비 영상, 다수의 호텔 예약 내역, 코스튬 구매 내역과 사설업체의 디엔에이 감정 내역 등이 증거로 제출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혐의로 판결되자 류 전 감독은 수사가 미흡했으며 교육청은 A씨의 교사 복직에 문제가 없다는 의견을 제시했다고 비판합니다. 류 전 감독은 아동복지법 개선과 수사기준 강화를 촉구하며 학교의 관리 부실 문제도 규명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류 씨는 검찰의 불기소 처분에 불복하여 항고장을 제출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